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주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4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424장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성경 말씀 잠언 15장 16절부터 33절입니다. 구약 성경 927쪽입니다. 잠언 15장 16절부터 마지막 절 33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수호를 떠나게 되느니라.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훈계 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공기의 알맹이가 차가워진 기온 속에 하얀 결정체로 온 세상을 덮었습니다. 시간의 끝을 느낍니다. 하나님이 끝을 향해 나가는 우리의 시간들 속에서 우리가 경각심과 함께 소망도 함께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 몸이 추위를 느끼면서 우리의 인생의 고통도 생각을 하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을 지나면서 신앙의 힘듦과 고통도 느끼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꿈도 우리가 꿉니다. 하나님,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말씀 앞에 섰사오니 이 말씀 속에 깨닫는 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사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늘의 지혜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품성 속에 있는 그 지혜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영원한 길에 우리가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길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한 종을 세우셨사오니 피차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예비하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1000번째 예물로 주 앞에 드리는 박순옥 권사님의 예물을 받아주시고 쌓이는 기도가 응답에 다가옴으로 열매 맺혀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11월 그 새벽 기도회 본문이 잠언 10장부터 시작이 되는데 10장부터 15장까지가 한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15장 마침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까지 하고 새롭게 시작되는 16장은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이제 증거하실 겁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 오셨는데 <laughs> 제가 왜 나오셨어요? 나는 주여 왜 나오셨나이까 신들매를 감당치 못할 것 같은데, 아유, 설교를 담임 목사님 앞에 하니 떨리고 이 말이 헛나오고 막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러나 준비하는 만큼만 전하면 역사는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로다 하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아마도 이게 사실은 불교 용어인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꼭 불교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말은 유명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줄 압니다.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얼핏 들으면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그럼 산은 산이지 뭐 물은 물이지, 그 말장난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산은 산이라고 그랬는데 그 산이 같은 산이 아닙니다. 앞에 산은 그 눈으로 보고 있는 산, 그냥 우리가 봐왔던 산이라고 한다면 뒤에 산은 어떤 경지의 산입니다. 그 영적인 산입니다. 한참 지나간 뒤에 어떤 영적 경지에 다다른 뒤에 바라보게 된 산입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세상이. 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흐르는 강물이 아닙니다. 새롭게 보이는 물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 그 울타리 안에 있지만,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다인 걸로 생각하고 최고로 생각을 하지만 타 종교에도 당연히 영적 세계가 있습니다. 차이가, 그 영적 세계, 그럼 차이가 뭐냐? 그거를 제가 감히 말할 수 없지만 간단하게 말한다면 무로 돌아가는 겁니다. 무로. 무. 예. 완전히 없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기독교 영성하고는 다릅니다. 앞부분은 같아요. 기독교 영성도. 기독교 영성도 무로 돌아갑니다. 그거를 우리는 비움이다, 뭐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우리는 그 무가 그냥 텅 빈 상태, 영어로 empty, 그냥 그 상태로 비어있는 게 아닙니다. 그 비어있음이 채워집니다. 뭘로 채워질까요? 주님으로 채워집니다. 하나님으로 채워져요. 주님이 들어오시는 겁니다. 명심보감에 마음이 평안하면 나물죽도 향기롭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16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6절 말씀입니다. 시작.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네. 여러분, 뭔가 비슷하지 않습니까? 가운데를 싹 빼면은 진짜 비슷해요. 여러분, 차이가 뭘까요? 방금 말씀드린 명심보감은 마음이 평안하면 나물죽도 향기롭다. 뭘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평안한 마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잠언은, 방금 읽은 이 잠언은 가산이 적어도 부하거나 번뇌하는 것보다 낫다. 그러니까 재산이 적어도 부하거나 번뇌하는 것보다 낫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거기에 뭐가 들어가요? 여호와 경외가 들어갑니다. 명심보감식으로 얘기하자면 가운데 뭐가 싹 들어가냐면 여호와 경외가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 10장부터 15장까지에 나오는 그 문장을 계속 잠언 기자가 구사하는 게 뭐냐면 대조해서 이중적으로 계속 구사하는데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 뭐 부지런한 자와 게으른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대조하면서 얘기하잖아요. 이 잠언은 분명 지혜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래서 지혜의 유익, 그래서 지혜로운 자가 얻게 되는 결과, 그 지혜가 미치는 영향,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는 지혜자가 될 수 있을까? 지혜자가 되는 방법, 그런 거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거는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하나님 경외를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10장부터 15장까지 쭉 읽어왔는데 오늘 이 본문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그 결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16절부터 24절은 지혜로운 자의 마음과 관계와 때의 중요성을, 지혜로운 자는 마음과 관계와 때의 중요성을 안다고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의 마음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 경외와 사랑이 있습니다. 재물의 많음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소박한 삶이 더 행복하다라고 합니다. 매일 맛집에 가는 것보다 서로 사랑하는 가정이 훨씬 더 낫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관계에 대해서 지혜자의 관계는 성숙한 관계다. 그래서 지혜자는 분노를 절제해서 시비를 그치게 하고 또 부모를 즐겁게 하고 그렇게 한다. 또 지혜자는 때의 중요성을 알기에 사람들과 때에 맞게 의논도 하고 조언을 통해서 경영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낸다. 그래서 관계와 때의 조화를 정말 잘 이루어낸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하고 분위기를 잘 아름답게 바꾸어낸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혜자는 변화를 이끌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변화를 이끄는 사람이에요. 창조적인 사람이 창조적 지혜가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이 사람이 지혜자예요. 그럼 와, 우리는 그래, 지혜자가 돼야지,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결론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이 앞에 문맥에서 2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4절입니다. 예, 24절 시작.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을 떠나게 되느니라. 지혜자의 길이 나와요. 그게 무슨 길이에요? 위로 향한 길이에요. 지혜로운 자는 이 땅에서 뭐 변화시키고 뭐 창조적이고 굉장하게 맞아요. 이 땅을 그렇게 살지만 그 사람이 결국에 나아가는 길은 뭐냐? 생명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거꾸로 얘기한다면 그 사람이 이 땅을 그렇게 변화시키고 바꿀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생명길에 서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25절부터 33절은 지혜자의 겸손함과 신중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하고 신중한 삶에 복을 내려주십니다. 25절에 보니까 그분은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지만 겸손한 과부의 밭의 경계선은 지켜주신다. 그러나 이익을 탐하고 훈계를 싫어하며 함부로 말하는 악인은 하나님의 벌을 받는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말하고 정직하게 기도하고 뇌물을 멀리하고 겸손히 배우는 자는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결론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그 지혜로운 자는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겁니다. 왜요?
잘 먹고 잘 살으니까, 훌륭하게 사니까. 아니요. 31절, 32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31절, 32절입니다. 시작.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훈계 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네. 생명의 경계가 뭐냐면 책망입니다. 생명의 책망을 듣는 귀는 생명의 책망을 듣는 거예요. 영혼의 책망을 듣는 귀를 가졌어요. 그건 누구에게 있냐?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다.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가볍게 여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론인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그 경외함으로 이 땅 가운데 잘 되고 훌륭하게 살고, 물론 그렇게 돼요. 그렇지만은 그 근본은 뭐냐? 영원한 생명의 길로 그는 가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33절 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왜 겸손합니까? 그 사람은 늘 하나님 앞에 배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자기 앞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견책을 듣고 그렇게 살기 때문에 그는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쉽게 흥분해서 함부로 말하지 말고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해서 신중하게 말해야 됩니다. 또 하나님을 경외해서 하나님께서 사람과 상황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지혜를 겸손하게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게 어떻게 얻어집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품성과 생활에서 얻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감정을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의 평안을 주시고 주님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경외함이 몸에 배게 하소서. 사람과 상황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겸손히 배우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말을 함부로 하지 않고 내가 하는 말에 은혜가 있게 하소서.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시고 배움의 겸손한 자세를 갖게 하소서. 한 주 남은 가을 사역이 은혜 가운데 마무리되게 하시고 에베소서 복음을 경험하는 삶이 잘 마무리되게 해 주옵소서. 복음 추수 감사 축제 연합 예배를 위해서 온전한 봉헌, 필사와 암송과 예물이 온전히 준비되게 해 주옵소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환절기 성도들의 건강과 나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주일 1부, 2부 예배와 오후 예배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소서. 죄 씻음과 용서받음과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새로운 길과 소망을 얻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풍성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